오늘 이 시간 저희가 다 함께 살펴볼 말씀은요, 에베소서 3장 18절에서 21절 말씀이 되겠습니다. 에베소서 3장 18절에서 21절입니다. 신약 313페이지에 있습니다. 에베소서 3장 18절에서 21절 말씀을 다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능히 모든 성도와 함께 지식에 넘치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알고 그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가 어떠함을 깨달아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시기를 구하노라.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이에게 교회 안에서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이 대대로 영원 무궁하기를 원하노라. 아멘. 그럼 오늘 시간 금요일 새벽에는요, 에베소서 3장 18절에서 21절 말씀들을 가지고 우리들의 신앙생활을 한마디로 한다면 이와 같은 제목으로 말씀의 귀한 은혜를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기 위해선 세상 기준에 맞는 올바른 지식을 배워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유치원부터 고등학교까지 기본적인 지식을 배우고 그 다음 전문성을 요구하는 대학까지 학업을 마친 뒤 사회에 나와 경험과 경력을 쌓으면서 더 나은 삶을 살아가려고 힘써 노력합니다. 하지만 이 세상에서 우리들이 살아갈 때 세상적인 지식과 경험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체험하는 경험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의 결정체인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올바로 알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체험하는 것이 바로 신앙생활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에베소서 3장 18절에서 21절은 그리스도의 사랑이 가진 측정할 수 없는 길이와 그리스도의 사랑이 가진 높이와 깊이를 깨달아야 한다고 말씀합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의 사랑이야말로 하나님이 주신 참된 지식이고 주님을 아는 올바른 지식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이제 하나님께서 성도들에게 이러한 올바른 지식을 주시도록 간절히 기도했던 것입니다. 사실요, 우리들의 신앙생활도 그리스도의 사랑을 아는 것과 그리스도의 사랑을 우리들의 삶 가운데서 실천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모두가 현재 환경과 위치 가운데서 올바른 신앙생활을 하기 위한다면 먼저 우리 자신들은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달은 뒤 또한 그 사랑을 베푸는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비록 힘든 일이 많아도 하나님의 위로하심이 우리들 마음에 충만하게 임하게 되고, 고통스럽고 괴로운 일이 많아도 하나님의 위로가 우리들 삶 속에 충만하게 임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을 잘 살기 위한 세상 지식을 갖기 위해 우리들이 힘써 노력하고 애를 쓰지만, 우리들은 먼저 하나님이 주시는 올바른 지식 곧 우리 주님의 사랑을 온전히 깨닫고 우리 주님의 사랑을 경험하는 것이야말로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가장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신앙생활을 할 때 하나님이 주시는 참된 사랑의 지식을 가질 수 있도록 서로를 위해 힘써 기도해야 하고 날마다 예수님의 사랑을 깊이 깨달을 수 있도록 서로를 위해 힘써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 모두 세상적인 풍요로움만을 추구하다가 영적인 가난함에 빠지지 않도록 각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시간부터 매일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알아감으로 우리들 삶 속에서 항상 하나님의 은혜와 그리스도의 사랑을 깊이 깨달으며 살아가는 우리 주님이 정말 기뻐하시는 축복의 통로가 다 되시기를 오늘 이 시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우리들 모두 귀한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이 금요일 새벽 귀한 성전으로 우리의 모든 발걸음 인도해 주심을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 에베소서 3장 18절에서 21절 말씀들을 통해 우리 주님에 대한 올바로 아는 것과 우리 주님이 우리 모두에게 얼마나 큰 은혜와 사랑을 주셨는지를 깊이 깨닫게 해주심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성령 하나님, 무엇보다도 우리 마음에 넘쳐나는 세상 욕심을 다 내려놓고 하나님의 사랑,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늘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회복시켜 주시옵시고 오직 주님의 뜻 안에서 올바로 나아가도록 우리의 모든 발걸음을 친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시간 우리 조국 대한민국과 이곳 호주 땅 그리고 우크라이나를 위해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회개하오니 거룩하신 주님의 보혈로 덮어주셔서 이 모든 나라들 전쟁의 위험에서, 영적인 타락함에서, 경제적인 어려움에서, 이 시간 정치적으로 어려운 가운데에서도 건져주시고 보호하여 주셔서 오직 주님의 귀한 영광이 드러나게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복된 나라들로 세워주셔서 주님의 뜻을 위해 살아가는 귀하고 복된 축복의 통로들 삼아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시간 우리의 간절한 기도 제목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주님은 아시오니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귀한 백성 한 분 한 분 그 마음들 위로하여 주시고 또한 마음의 소원들 응답하여 주셔서 주님의 귀한 영광을 드러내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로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